근사라는 거를 두 종류로 나눠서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아. 근사를 둘로 나누면 하나는 이제 도형에서 근사를 시키는 거야. 도형에서 근사를 시키는 거, 하나는 식에서 근사를 시키는 거야. 그러니까 얘는 좀 상대적으로 적극적으로 근사를 시키는 거고, 얘는 식만 처리하는 거니까 상대적으로는 좀 소극적인 근사를 하는 거야. 요거부터 먼저 설명을 해보면 이런 예를 들어볼게. 여기 직각삼각형이 있는데 여기가 1이고 여기가 세타야. 이런 직각삼각형이 있고, 여기 내접원을 넣어서 이 내접원의 반지름의 길이 뭐 이거에 대한 극한 문제가 나왔다고 쳐봐. 근데 요거를 하면 어떤 걸 하냐면 이 세타를 0으로 보낼 때의 그 도형이 어떻게 되는지를 상상하는 거야. 세타를 이렇게 0으로 보내면 이거 누울 거 아니야. 빗변이 이렇게 눕잖아. 그럼 계속 누워가지고 마지막에는 이렇게 평행선처럼 간다는 거지. 얘랑 얘랑 거의 평행하게 이렇게 갈 거라고. 그러니까 여긴 직각이고 여기는 90도 빼기 세타니까 얘도 90도로 수렴하는 거잖아. 그러면은 여기서 내접하는 원의 반지름의 길이가 그러니까 여기가 1이고 여기는 탄젠트 세타인데 그 탄젠트 세타랑 세타랑 거의 같거든. 그래서 여기가 세타랑 거의 같고, 그럼 요 반지름의 길이 요 R 세타는 2분의 1 세타랑 거의 같다는 거지. 2분의 1 세타랑 거의 같아서 뭐 예를 들어서 세타가 0으로 갈 때 세타분의 R 세타 이런 걸 물어보면은 이걸 적용해서 2분의 1이 된다. 이런 식으로 푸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얘가 0으로 갈 때 그때 이 도형이 어떻게 되는가를 이제 그려보는 거지, 머릿속으로. 이거 하는 사람들은 꼭 여기가 1이면 여기도 1이고 여기는 세타다. 꼭 이거 해. 꼭 이걸 가지고 문제를 풀어. 이런 거를 이제 도형에서의 근사라고 할게. 식에서 근사는 뭐 많이 맨날 하는 거. 사인 세타는 세타랑 거의 같고, 얘는 세타랑 거의 같고, 탄젠트 세타도 세타랑 거의 같고, 그 다음에 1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는 얘는 2분의 1 세타 제곱이랑 거의 같다. 이렇게 되는 거야. 이거를 이제 그 짝 잡아주는 과정을 하나 생략하는 거지. 요런 거를 이제 식에서의 근사라고 할게. 내 입장을 얘기하면 나는 이거는 내가 안 쓰거든. 이건 내가 안 써. 이거는 내가 안 쓰고, 그리고 학생들한테도 안 가르쳐. 학생들한테도 이거를 하라는 얘기를 안 해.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쓸 수밖에 없다라 그래. 이거는 현실적으로 이건 써야 된다라는 게 내 생각이야. 요거에 대한 자세한 얘기는 그 다른 영상에서 찍어놨으니까 내가 링크를 달아놓을게. 그러니까 공부를 열심히 해가지고 잘 써야 된다는 게 내 생각이거든. 그러니까 이거를 제대로 쓰려 그러면 최저차항을 이해해야 돼. 최저차항을 이해해가지고 그러니까 완벽하게 이해를 한 다음에 사용하라는 거야. 뭐 보통 빼기일 때 쓰면 안 된다. 이것도 정확한 말이 아니거든. 빼기여도 써도 돼. 없어지지만 않으면. 그거를 제대로 이해하려면 최저차항이란 말을 이해해야 되고, 그래서 이것까지를 공부해가지고 그 의혹인 부분을 다 없애고 쓰라는 게 내 생각이야.
이거 같은 경우는 그 요즘 문제에서 활용도가 높아지는 건 사실이야. 그러니까 문제가 최근으로 오면서 이제 사인 법칙, 코사인 법칙이 들어오면서부터 이 도형에서 근사시키는 게 문제를 훨씬 잘 풀게 됐더라고. 그러니까 훨씬 더 편하게 문제가 풀리는 경우가 자주 생겼어. 그래서 나도 좀 고민이긴 해. 그냥 가르치고 좀 얘기를 해놓을까. 왜냐면은 뭔가 문제가 나왔는데 그 문제에서 엄청나게 잘 적용되는 게 오래 있지 말라는 법이 없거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좀 얘기를 할까를 고민도 하고 있어. 근데 일단은 좀 지금 반반이야. 그래서 뭐 하지 마 이렇게 얘기하지는 못하겠어. 예를 하나 들어볼게. 문제를 하나 갖고 예를 들어볼게. 여기 부채꼴이 있고 반지름 길이 1이고 중심각이 세타인 부채꼴이야. 부채꼴이 있는데 여기 이렇게 이런 식으로 정사각형이 들어있어. 넓이를 S세타라고 하지. 그래놓고 이제 뭐 이걸 구하래. limit 세타가 0으로 갈 때 네, 세타 제곱분의 S세타 얘를 구하래. 이 문제는 굉장히 촌스러운 문제거든. 그 허접한 문제인데 뭐 무슨 내신 문제집 같은 데 있을 법한 문제인데, 근데 뭐 모종의 이유로 나는 이 문제가 수능하고 어울리지 않는 문제라고 생각했거든. 근데 지금은 이게 수능에도 나올 수 있는 문제라고 생각해. 이제 거기서 이제 뭔가 그 경향의 변화가 있는데 뭐 간단하게 말하면 이제 평가원 애들이 뒤져가지고 그래서 이제 좀 쓰레기 같은 문제가 나오기 시작했어. 어쨌든 간에 이 문제를 풀어볼게. 내가 이 문제를 풀게 하면 이제 변의 길이를 A라고 놔라 이 설명을 많이 하거든. 변의 길이를 A라고 합시다. 그럼 여기가 A고 요게 직각삼각형이니까 여기가 A면은 얘는 얘분의 A가 탄젠트야. 그럼 탄젠트 세타 분의 A가 되는 거지. 그 다음에 얘가 원위의 점이다를 써야 돼서 이렇게 연결하면은 요 길이가 1이야. 이런 건 되게 중요한 보조선이겠지 당연히. 그럼 여기서 피타고라스 1은 이거 제곱 A제곱 더하기 이거의 제곱 맞지? 아, 탄젠트 세타 A 더하기 A의 제곱이야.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여기서 이거를 A제곱으로 묶어주면, A제곱으로 묶으면 여기가 1이고 여기 1 하나 더 있지? 2고 그 다음에 제곱이니까 탄젠트 세타분의 2 탄젠트 세타의 제곱분의 1이야. 이렇게 되는 거지. 여기서 식에서 근사를 칠 수 있어. 식에서 근사를 치면은 어차피 이거는 이제 A제곱이고 A에 대한 이런 단항식이잖아. 그럼 A의 최저차항만 잡아내면 돼. 여기 보면 여기서 중요한 건 이거거든. 왜냐면 얘네들은 둘 다 뭐냐면 그거지. 얘가 지금 뭐야? 그 0분의 1이니까 이게 차수가 졸라 높다. 이게 엄청 큰 수란 말이야. 얘네들은 상대적으로 있으나 마나에 해당하는 수인 거거든. 그러니까 여기서 이거를 곱해주면은 A가 대충 뭐가 된다고? A가 대충 탄젠트 세타인데 이건 세타랑 거의 같아. 탄젠트 세타인데 얘는 세타랑 거의 같아. 이거는 지금 소극적인 근사를 치고 있는 거야. 이게 지금 식에서 이게 보이는 거지. 어차피 얘만 중요한 역할을 한다. 얘네들은 의미가 없다. 곱하면 이렇게 된다. 맞지? 그래서 이거는 A가 세타랑 거의 같고 그래서 얘는 1로 수렴한다. 이런 식으로 푸는 거야. 그러니까 요거는 식에서 근사를 친 거야 지금. A를 구하면 이거 정리하면 어떻게 나올 거 아니야. 정리하면 어떻게 나오는데 그 꼴을 보니까 어차피 얘네들은 의미가 없을 거라는 거지. 이게 이제 무한대니까.
그러니까 이것만 보면 되고, 그럼 여기서 보니까 A가 대충 이거야. A가 대충 이거여서 이것만 구하면 되니까. 근데 이거를 도형에서 근사를 치면은 이게 세타가 0으로 가니까 뭐 대강 이제 이렇게 이렇게 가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그림이 이런 식이 돼. 그림이 이런 식이 되고, 여기 정사각형을 그리면, 야, 이거 왠지 잘 모르겠지만 이 A랑 이거랑 거의 같아 보이거든? 거의 같아 보이니까 이래서 이 답이 1이 된다는 거지, 그냥. 결과도 이게 맞잖아, 지금. 근데 이런 식의 풀이가 이게 설명이 잘 안 되는데 이게 잘 작동하는 게 있어. 근데 아까 얘기했듯이 이런 문제는 나는 원래 수능에서 보기 힘들 거라고 생각했어. 그 평가원 애들이 뒤지기 전까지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잘 안 나올 문제니까 이런 도형에서의 근사는 뭐 굳이 할 필요 있나 이렇게 생각했었는데, 근데 요즘은 이런 문제가 나와도 난 이상하지 않다고 생각하거든. 몇 개 나온 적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 벌써 이게 귀찮잖아. 이게 귀찮다고. 근데 이게 상당히 유리하거든. 그래서 지금 이거를 그냥 하는 게 나은가? 이것도 학생들이 알고 있는 게 유리하게 작동할 확률이 높아졌다라고 생각하는 거지. 그 다음에 그 근사 쓰지 말라는 얘기 때문에 그러는데, 요 문제 하나 풀어볼게. 이게 뭐냐면은 2022학년도 수능 몇 번이야? 28번이었나? 뭐 이 문제야. 반원이고 얘 2고, 이쪽으로 세타 긋고 이쪽으로 2세타 그어, 이렇게 2세타 그어. 그 다음 여기 넓이가 F세타고, 여기에 이렇게 정삼각형을 이렇게 그려. 이렇게 정삼각형을 그리고 이 정사각형 넓이가 G세타래. 야, 이거 F도 되게 귀찮거든. 해보면 F도 이게 항 3개짜리로 나와. 왜냐면은 요 곡선을 다뤄야 되니까 이렇게 들어가야 되지. 그럼 요 부채꼴 거기다가 요 부채꼴 더하고 그다음 요 부채꼴, 요 삼각형 더하고 요 삼각형 빼고 뭐 이런 식이어서 F도 꽤 귀찮게 나와. 근데 이 문제의 백미는 G거든. G를 설명하는 방법이 이제 얘를 설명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변의 길이를 A라고 해볼게. 변의 길이를 A라고 하자. 그 다음에 이쪽에서 저거를 써. 그거 뭐지? 사인 법칙. 왜 여기가 지금 세타고 여기가 3분의 파이거든? 그럼 여기가 A고 여기는 뭐야? 여기는 3분의 2파이 마이너스 세타지? 그럼 여기는 사인 얘분의 얘는 사인 얘분의 얘야. 사인 법칙 잘 쓰니? 지금 사인 법칙 되게 중요한데, 사인 얘분의 얘에다가 요걸 곱해야 돼. 사인 3분의 2파이 마이너스 세타야. 여기도 마찬가지로 할 수 있지? 여기 2세타고 여기가 3분의 파이야. 그럼 여기는 3분의 2파이 마이너스 2세타거든. 그럼 사인 2세타분의 a는 사인 얘분의 얘라서 여기 사인 얘분의 a는 사인 2세타분의 a는 요거분의 요거니까 요거 곱하면 돼. 사인 3분의 2파이 마이너스 2세타야. 그러니까 합이 지금 2가 되니까 여기서 a를 구할 수 있는 거거든. 식으로 써볼게. A로 묶을게. A로 묶으면 얘 더하기 얘야. 여기가 사인 세타분의 사인 3분의 2파이 마이너스 세타 더하기 사인 2세타분의 사인 3분의 2파이 마이너스 2세타.
는 2가 되는 거지. 그래서 여기서 A를 구하면 이렇게 되는 거야. A를 구하면 2에 나누기지. 사인 세타분의 사인 3분의 2파이 마이너스 세타 더하기 사인 2세타분의 사인 3분의 2파이 마이너스 2세타야. 자, 그리고 이게 A고, 그럼 이 G라는 건 뭐가 되냐면 그 한 변의 길이를 A로 하는 정삼각형의 넓이니까 이렇게 되는 거지. 얘가 되는 거야. 그럼 이거를 이제 여기다 집어넣어 가지고 극한을 구하면 돼. 여기서 근사를 쓰는 사람은, 이제 소극적인 근사를 쓰는 사람은 요게 이제 좀 눈에 보이는 거야. 요거는 어차피 세타 0으로 가니까 요 상수로 가. 요 부분. 요 부분은 상수로 가서 얘가 지금 어디로 가는 거야? 사인 3분의 2파이니까 2분의 루트 3이야. 요거 2분의 루트 3, 요거 2분의 루트 3. 요건 세타, 요건 2세타거든. 그리고 이렇게 처리해도 된다는 게 눈에 보이는 거지. 세타, 요거 2분의 루트 3이니까 요렇게. 여기는 4세타 루트 3 이렇게 되겠지? 분의 2니까 얘가 뭐야? 그러면은 4, 2고 3 루트 3에 여기는 8세타인가? 이렇게 되는 거야. A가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A가 이렇게 되는 거니까 G는 뭐야? 이거 4분의 루트 3의 이거의 제곱. 4, 이거의 제곱. 뭐 하여간 그렇게 된다고. 이런 식으로 풀 수 있다는 거지. 여기서 지금 A를 구하는 방법은 뭐 몇 가지가 있어. 뭐 이 닮음으로 푸는 경우도 있고, 내가 첫날 이렇게 풀었던 것 같은데, 닮음으로 풀 수도 있고, 뭐 요 높이가 여기를 A라 그러면 2분의 A고 2분의 루트 3A인데, 얘가 2분의 루트 3A, 얘가 2분의 루트 3A니까 뭐 여기랑 여기랑 뭐 이런 식으로 해서 풀 수도 있어. 근데 어떻게 풀어도 이제 방금 내가 푼 풀이가 제일 간단한 풀이일 거야. 근사를 평소에 안 가르치는 사람도 지 혼자 풀 때는 근사 썼을 거야. 이거를 근사를 안 썼다는 거는 정말 대단하신 분이에요. 정말 대단한 분이고, 그 학생들이 이런 거를 여기서 식을 이렇게 근사를 이용해서 줄이는 걸 못하면 그러니까 사고력도 줄어. 난 그렇게 생각하거든. 그러니까 이제 사람이 가지고 있는 역량이 있는데 그걸 나눠서 써야 되잖아. 근데 이 계산하는데 진이 빠진다. 이거 F도 되게 복잡해. F 되게 복잡하고 나는 이거 지금 이렇게 풀 거라고 알고 푼 거야. 이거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도 모른다고. 그러니까 근사를 쓴다는 게 이쪽에서 이제 사고력 여유를 좀 가지게 한다는 거거든. 그러니까 이거를 정석으로 풀면은, 아니 이거 한 문제 풀고 끝난다니까. 수능 치고 4점 나온다.